할렐루야. 어, 예배 들어가기 전에 열방을 향한 종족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오늘은 어, 페르시아 창의 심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우리 한반도의 약 세 배가 되는 어, 아프가니스탄 종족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지금 한국에 삼백구십일 명이라는 난민들이 와서 충북 진천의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이들이 어, 한국 엔지오 이런 단체에서 또 협력해서 그들을 어, 돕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교육을 가르치고 또 직업훈련을 시키고 또 직업을 또 연결해주고 또, 어, 심리적 상담과 또 심리치료를 또 하고 자녀들 교육을 또 학교에 연계하는 그런 일들을 맡아서 하려고 한답니다. 이들이 한국에 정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애쓰고 있는데 어찌 보면 삼백구십일 명이라는 이 영혼들은 정말 복받은 영혼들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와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만 만난다면, 곧 교회 가서 양육받고 하나님 말씀만 깨닫는다면 이들은 이슬람 그 종교권에서 문화권에서 벗어나는 하나님께 영혼을 구원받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삼천구백만 명의 인구 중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슬람, 어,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 아프가니스탄은 백 퍼센트의 거의 백 퍼센트의 이슬람 종교를 믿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슬람 율법인 사리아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제 뭐 죽이고 학살하고 또 열두 살 이상부터는 아, 나이 많은 남자와 아가씨들이 또 결혼을 시키고 또 인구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십오 세 이하의 청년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쌍합니까? 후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정말 이게 종교적인, 어, 사리아법 이것을 배우면서 그 나라의 정속에 대해서 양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 세 이하 이 젊은 청년들이 육십오 퍼센트 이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임하고 말씀이 선포되고 교회가 다시 지상교회에서 소리내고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가 입술 열어 마음을 열어 우리 영혼을 다해서 함께, 어, 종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삼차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삼천구백만의 인구 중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슬람 종교를 가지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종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인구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십오 세 이하 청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이 젊은 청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슬람 종교와 이슬람 문화권에서 양육을 받고 살아가는 그 나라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삼백구십일 명이라는 그 인원수들을 이제 받아들여서 충북 진천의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서 머물고 있으면서 그들이 이제 한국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나라에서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우리나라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성경을 복되게 하시고 성경에 읽어져서 깨달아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알지 못하는 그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 사랑하셔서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에 갇혀있는 그 영혼들을 우리나라까지 보내주셨사오니 하나님, 그들이 이슬람 율법의 사리아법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그 율법을 벗어나 그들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 사랑 안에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파키스탄과 이란 등 주변 국가에서 이 아프가니스탄 그 난민들을 입국을 거부하며 오갈 데가 없고 정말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을 잃어버린 그들이 알라가 우리를 외면하고 우리를 버렸다고 그렇게 절망에 빠져있는 그들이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나라에서 타국으로 이민 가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단시간에 삼 개월 만에 탈레반이 그 나라를 영토를 침공했습니다.
주의 사역과
절망에 빠지고 좌절에 빠진 아프간 영혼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옵시고 진리가 아닌 무슬림 그 종교를 배워서 이슬람 원리주의로 아프가니스탄이 다스린 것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다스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 가운데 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면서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을 깨닫고 살아가는
하나님, 그 나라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지상교회에서 찬양하며 말씀 전하며 한 사람 한 사람 구원의 역사를 할 수 있도록 아프가니스탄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선교지를 갈 수 있는 선교사를 파송될 수 있도록 그 나라에 하나님 선교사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자유를 잃어버리고 노예 수사를 살아가는 어둠의 세력에 갇혀있는 그 영혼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옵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용사들을 통해서 선교사님 통해서 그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말미암아 어둠의 세력들이 모든 아버지 원수 마귀들이 무너지고 파쇄되고 하나님 떠나가는 귀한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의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어플에 성경 어플만 깔고 봐도 이제 총살을 당하고 죽이는 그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좌절과 어둠과 아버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고 배우고자 하나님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나이다. 그들의 아버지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가하여 부어주시옵시고 사도 바울이 바울이 사도 바울이 되기 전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며 그들을 죽이는 것처럼 죽였을 때 하나님 강한의 광선을 통하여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제 개종하여서 사도 바울이 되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그 난민 중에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아버지 발견하게 하시고 남은 자들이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되어서 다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아버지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갔사오니 아버지 주께서 깨닫게 하여 이 땅에 사는 날까지 진정으로 무엇을 향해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 무엇이 흩어지게 하고 무엇을 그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를 싸우는 이 인간들의 마음을 하나님 머리끄대로 주께서 깨닫게
청년들 세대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성경 읽게 하시고 성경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위해서 아프가니스탄에 숨어서 예배드리는 그 교회 교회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영혼들 붙여주시옵시고 자유를 외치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이 고통 속에서 알라가 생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창조자 하나님만이 그들을 지키시고 통치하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하게 아버지 하나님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오직 하나님만이 그 나라를 통치하시고 하나님 그 나라의 하나님 지도자들, 하나님 통치자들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어서 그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신앙을 양성령 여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벽하게 완벽하게.
이스라엘 율법의 사리아법이 이제 하나님의 율법으로 바뀌길 원합니다. 그 율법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바뀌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자에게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권세를 주신다고 했사온데 그들에게 예수님의 권세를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어둠을 물리치고 원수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보여 주셔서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시고 그 나라 위에 하나님의 손이 일하심이 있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